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또 하나의 공익광고인 안전송 캠페인 영상이 조만간에 공개가 됩니다. 안전보건공단의 안전보건공단 안제리 유튜브 채널에 공개될 예정이고, 지난번에 쇼츠 영상으로 고용노동부 안전보건공단 전유진 가수와 함께해요라는 영상이 공개가 됐는데, 오늘은 안전보건공단 안전송 캠페인 본 영상이 공개되기 전에 안전보건공단 전유진 안전을 착착착 오피셜 티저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동안 전유진 가수는 1년 전에 도로교통공단 교통사고 예방 홍보대사로서 손짓 캠페인이라는 가수 전유진과 손짓 캠페인 함께해요, 손짓으로 말해요, 이런 영상이 한국도로공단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가 됐었고, 경북지방경찰청 학교폭력예방 홍보 영상인 친구 사랑하시렵니까 영상도 업로드가 됐었고, 포항시의 고고 포항고 포항사랑 주소갖기 운동 뮤직비디오에도 출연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안전보건공단의 안전송 캠페인송이 업로드가 될 예정인데, 오늘 공개된 티저 영상을 보면 전유진 가수의 포항 해변가요제 대상과 미스트로트 출연과 함께 MBN 현역가왕 우승자라는 프로필과 함께 포항의 트롯 꿈나무에서 대한민국 대표 트롯 가수로 성장한 전유진 가수를 소개하고, 시원하고 청아한 음색과 함께 안전을 노래한다는 자막과 함께 2024 안전송 캠페인 일부 영상이 삽입된 티저 영상이 공개가 된 겁니다. 오늘 네이버 온유 팬카페에 온유 엔터테인먼트에서 올라온 공지 내용을 보면 전유진 가수의 안전송 캠페인송은 다음 주 월요일인 9월 23일 오후 1시에 뮤직비디오 영상이 업로드가 된다고 합니다. 전유진 가수의 안전송 뮤직비디오는 안전보건공단 안제리 유튜브 채널에 9월 23일 오후 1시에 공개가 됩니다. 오늘 안전보건공단 안제리 채널에 업로드된 전유진 가수의 티저 영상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 9월 23일 오후 1시에 업로드되는 전유진 가수의 또 다른 공익 홍보 영상인 안전송 뮤직비디오 영상에 많은 관심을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